후니다킴의 개인전 익숙함이 쌓이고 녹아내리는 일상에 대한 낯선 번역전은 인간과 기계, 원본과 복사본, 시각과 청각, 공연과 인터랙티브, 실재와 재현에 대한 이야기들이 가로지르며 뒤섞여 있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서야 하는 전시장에는 천장 곳곳에 마치 연탄을 연상시키는 오브제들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이 오브제의 정체는 소리를 들려주는 스피커로 그냥 혼자서 소리를 내지 않고 스피커를 미는 사람의 손길에 의해 여기저기 흔들릴 때 비로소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후니다킴의 작업에서 중요한 요소인 소리는 일반적으로 주변에서 듣게 되는 일상의 소리로 이를 퍼포먼스적인 관객의 참여를 통해 완성함으로써 인터랙티브적 전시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작업을 소리의 채집과 중첩, 변주를 통해 소리를 조각가처럼 조소하고 공간은 음악을 만들어내듯 작곡해냅니다. 작가는 이번 전시를 통해 무엇을 재현하거나 하나의 사건으로서의 감각적 경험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작가가 생산하는 소리와 장치, 대상과 접촉하는 인터랙티브적인 요소, 퍼포먼스를 통해 새로운 공감각적 환경 그 자체를 관객에게 선보입니다. 더운 여름 전시장을 찾으셔서 더위도 피하시고 실험적 작품들도 직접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술자판기 최인경이었습니다.